Hello everyone. 오늘 공부할 단어는 알파벳 R입니다. R은 여기 있는데요. 자, 노래를 한번 해볼게요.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예, 요 R입니다. R은 여기 보시다시피 P처럼 생겨서 P에다가 옆에 요렇게 하는 게 R입니다. P처럼 쓰는 것처럼 해서 요렇게 돼 있는 게 R입니다. 자, 한번 R의 이름을 써볼게요. 자, 순서는 똑같습니다. 영어로 돼 있으면 한국말로 쓰시면 됩니다. R 밑에 R, R, R 돼 있죠? 자, 여기 한번 해볼게요. 자, R을 찾아보세요. 자, 시간을 조금씩 드릴게요. 밑으로 갑니다. R을 찾아보세요. 자, 여기서 R, P랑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밑으로 계속 갑니다. R 찾아보세요. 자, R에서는 제일 끝에 있는 게 R입니다. 그 다음 여기서는 네, 여기 R입니다. 자, 두 칸씩 이제 한꺼번에 이렇게 보고 올라갈게요. 자, 여기서 R 골라보세요. R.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칸에서 R 찾으시면 여기 R입니다. 자, 이제 눈에 들어오시나요, R이? 여기 R. 자, 여기서는 R입니다. R 고르세요. 네, 여기서는 이게 R입니다. 위로 가겠습니다. R. 자, 여기서 R은 네, 여기 R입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R일까요? 자, 여기서 R을 찾으시면 네, 여기 R입니다. 찾으셨나요? 예, R. 그 다음에 여기서는 R이 네, 여기 R입니다. R, R. 네. 이렇게 해서 지금 R을 다 썼는데요. 자, 이번에는 이제 앞에 했던 그 글자들을 한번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쓰진 않고 제가 이렇게 글자를 짚을 때마다 이 글자가 무슨 글자인지 한번 맞춰보세요. 제가 다 이제 말씀을 하실 시간을 드리고 답을 이야기하겠습니다. A, C, E, G, I, L P I N C E. 만약에 처음부터 꾸준히 하신 분이라면 예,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D E. 예, 여기 뒤에는 안 배웠고요. 자, 옆으로 갈게요. O C K A I N C E A M M A D E A M E E C B A K E C A I E D H E E. 밑으로 갑니다. H E E F A H E M O H E F I E N D B O E D G E E N J A D A K G A D E N입니다. 자, R을 익혔고요. A부터 R까지 복습을 해봤습니다. 오늘 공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